근데 일반이라 솔직히 그 쫄 굳이 막 씨씨 안 정해도 될 것 같아요.
Five, four, three, two, one.
왠지 느낌이. 도깨기 정면 피하시고. 근데 여기는 영, 뭐? 해보면 알겠지. 잘 도세요. 문 열리는 거 보시고. 도깨기 피하세요. 여기 바로 여기 두군형으로 이동할 거예요. 따라갑시다. 바닥 피하세요. 이쪽으로 빼드릴게. 도깨기 조심. 불꽃 조심. <clears throat> 아이고야, 여기, 여기 신기님 전부 좀 해주세요. 죽기님. 신기님 전부 그냥 신기님 해버려. 장신구님 전부 안 돼요? 눈마력은 있으신 것 같은데 타겟이 안 되시나? 김, 김쩔딜님 안, 안 되나요? 아, 전부 삼 분? 아, 왜 전부가 쿨이 돌아? 누구야? <laughs> 나 못 봤는데 저쪽에 써버렸나? 어쩔 수 없네요. 그래, 그냥 가야 되네. 알았어요. 아, 나 뚜껑 열리겠. 아, 뚜껑 아니구나. 바닥 피하세요. 레이저 피하시고. <clears throat> 이 무기력의 사슬 딱 봐도 피하는 것 같아, 이건. 이쪽으로 좀 빼올게요. 불꽃 피하세요. 이동하시고. 뚜껑 열리는 거 잘 보세요.
가운데 여기 있어요. 가운데 있어요. 네. 여기 두 줄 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한 다음에 으깨기 피하고 두 줄 쪽으로 불꽃 피하시고. 원딜분들 딜 조절 좀 해줘야 돼요. 우리 근딜이 한번 죽으신, 죽으셔갖고 딜이 살짝 밀릴 수가 있어요. 저희 쪽. 마지막 방에서 딜 조절 해주세요. 이따 이동. 이동하고 자기 거 다이아 찾으세요. 자기 거 보석 찾으세요. 원딜 잠깐 딜컷. 원딜들 잠깐 딜컷 해주세요. 그쪽. 으깨기 피하고. <clears throat> 딜 잠깐 잘라, 딜 하지 마세요. 원딜들은. 근딜들만 딜해. 불꽃 피하시고. 이동하고. 아직이에요. 지금 피 차이가 심해요. 아예 죽이지 마세요. 네, 근딜들 아까 여기 실수하셨죠? 잘 보세요. 불꽃 잘 보세요. 으깨기 말고. 불꽃 잘 봐. 불꽃 커요. 불꽃 커요 이거. 잘 피하세요. 네, 원딜들도 이제 딜 하시는데 제가 들어가랄 때 들어가세요. 가운데 방. 원딜도 녹여주세요. 원딜도 녹여요. 불꽃 잡고. 됐어요. 이거 우리 죽고 아직 가지 마요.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말고. 됐다. 넘어가요 이제. 모이면은 불러줬습니다. 그래, 피통이 이래야지. 씨. 블러드 올려주시죠. 액체 방금 딱 봐도 피하라는 거죠. 바닥 피하시고. 다시 돌아오시고 딜. 쫄 빨리 극딜. 광광광광광 광 빠르게. 쫄 잡고 왠지 피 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빠르게 잡아, 빠르게 쳐주세요. 광 빠르게. 광역스턴 다 써요.
아, 얘네가 저기 가면 안 되는 건가? 탐욕의 비명 이거 뭐지? 다시 랜드딜. 이때 공생기 쓰는 건가 보다. 근데 피가 일반이라 그런지 얼마 안 달죠? 가운데로 다시 데리고 갈게요. 아이고, 왜 바닥 나왔어. 액체황금 좀 외곽으로 좀 빼주세요. 광, 광 빠르게 치시고, 광역스턴 한번 걸었고요. 저도 광역스턴 있는 거 다 쓰세요. 뭐 굳이 뭐 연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우리 평고들 아까 봤죠? <laughs> 한쪽 샌다. 액체황금 나가세요. 됐어. 가운데 자리 잡고 이쪽으로 살짝만 뺄게요. 저기 바닥을 저 가운데다 까신 분이 계셔갖고 이때 공생기를 원래 키는 거라. 액체황금 외곽으로 좀 빼주세요. 금방 잡네. 광, 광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치죠. 평고가 쏠렸어. <laughs> 광 치다 보면 끝나겠다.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아니 왜 자꾸 부원산지 숨결만 줘, 이 쌍놈의 새끼는 진짜. 씨.